청년유니온, 국회에서 기자회견, 임금체불 단기고용의 소모품처럼 쓰여 영화제 체불임금 지급 촉구, 청년유니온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강혜란 기자. 는 부산국제영화제를 비롯한 국내에서 열리는 영화제에서 일하는 스태프 대다수가 급여를 받지 못하는 공짜 야근을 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왔다. 청년유니온과 더불어민주당 이용득 의원은 십구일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영화제 스태프 노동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올해 구월 일일부터 이달 십팔일까지 온라인과 전화 및 대면 인터뷰를 통해 영화제 스태프 서른네 명으로부터 받은 제보와 올해 국내에서 열린 영화제 스태프의 근로계약서 이백구십이 개를 분석한 결과다. 분석 결과에 따르면 제보자 서른네 명은 영화제 개최 전 한 달 동안 하루 평균 십삼 점 오 시간을 근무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에 따라 발생한 시간 외 수당의 전부 또는 일부를 받지 못한 경우는 서른네 명 가운데 서른 명에 달했다. 이 가운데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일했던 스태프 A씨는 십칠 일간 총 백육십삼 점 오 시간을 근무했고 시간 외 근무가 오십오 점 오 시간이었지만 수당을 받지 못했다고 주장했다. 그의 제보에 따르면 부산국제영화제는 시간 외 수당 없이 야간 근무 시간에 따라 칠천일만 원을 상여금 형태로 지급하고 있다. A씨는 이날 기자회견에서 영화제에 이의를 제기하니 사인했으니 그대로 일하거나 그만두거나 중에 선택하는 수밖에 없다. 너 하나 주기 시작하면 일이 커져서 안 된다. 는 이야기를 들었다. 며, 며 영화를 좋아한다는 점이 열정페이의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 고 말했다. 청년유니온은 이런 공짜 야근 관행이 국내 영화제에 만연해 있다고 지적했다. 또 부산국제영화제 비정규직 스태프 백사십구 명이 하루 열네 시간을 근무했다고 가정하고 체불임 금을 추산한 결과 영화제 개최 기간인 열흘 동안 일억 이천사백만 원에 이른다고 밝혔다. 영화제 스태프의 짧은 계약 기간도 문제라고 청년유니온은 강조했다. 제보자 서른네 명 가운데 서른두 명은 임시직 근로자로 평균 계약 기간은 사 점 사 개월로 조사됐다. 또 이들이 맺은 근로계약 구십칠 건 가운데 팔십칠 점 육 퍼센트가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최소한의 기간 칠 점 오 개월을 채우지 못하는 것으로 파악됐다.
한 영화제에서 입사와 퇴사를 반복하며 이, 삼 번에 걸쳐 쪼개 계약을 맺는 사례도 빈번하다고 청년유니온은 전했다. 청년유니온은 영화제 스태프로 일하는 청년들은 임금체불과 단기고용으로 소모품처럼 쓰이고 있다며 법정 근로 시간 위반 제보가 있는 영화제에 대한 특별근로감독과 지방자치단체 차원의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말했다. 에이이알에이엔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십구일 열한 시 삼십구 분 송고.